바이넥스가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흑자 전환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최근 일 년간 십칠 퍼센트 하락하며 투자자들의 시름이 깊었지만 최근 한 달 동안 오 퍼센트 상승하며 바닥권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국장이 조정을 거치면서 다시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바이넥스 주가는 약 일만 사천육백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부진한 실적에도 불구하고 바닥 다지기 이후 점진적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한 달 사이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세 유입이 확인되며 단기 저점 인식이 강화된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바이넥스는 매출 천삼백일억 원, 영업이익 마이너스 삼백팔억 원 적자를 기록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매출 천팔백삼십이억 원, 영업이익 팔십억 원, 당기순이익 오십오억 원으로 완전한 흑자 전환이 예상됩니다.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사 점 삼 퍼센트, 순이익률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삼 퍼센트로 대폭 개선될 전망입니다. 이는 오송 공장 가동 본격화, 셀트리온 등 대형 고객사 수주 증가, 바이오 의약품 CDMO 매출 확대가 핵심 동력입니다. 상상인증권 등은 바이넥스의 목표 주가를 삼만 원으로 제시하며 강력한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송도 공장의 안정적 운영, 오송 공장의 생산 개시, 그리고 수주 증가에 따른 가시적인 실적 턴어라운드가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글로벌 바이오 CDMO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바이넥스의 기술력과 생산 능력이 시장에서 재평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 예상 피이알이 약 구십오 배로 단기 valuation 부담은 적지 않습니다. 또한 생산 일정의 불확실성, 고정비 부담, 경쟁사 증설 등은 단기적인 주가 변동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바이넥스는 이제 적자 기업에서 성장 기업으로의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특히 오송 공장의 가동률이 안정화되고 수주가 지속 확대된다면 이천이십육 년 이후 실적은 훨씬 가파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현재 주가는 이미 일부 기대치를 반영했기 때문에 단기 조정 시 분할 접근 전략이 현명해 보입니다. 즉, 지금은 조심스럽지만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실적 턴어라운드 확신이 드러나는 기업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